또 만나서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의 고수와 붙을 수 있는 최소 조건, 빌리지 운명의 다리. 고수에게 대항할 수 있는 최소 조건은 멀티 기준 이 분 사, 오 초라고 생각해요. 그런데 현재 제 기록이 이 분 오 초 팔십칠이라 신뢰도가 떨어지죠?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기록을 찍고 설명을 이어갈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이 초 줄여왔습니다. 이 맵은 고수가 엄청 잘 달려도 특이 케이스가 아닌 이상 무난하게 이 분 이 초, 사 초가 나오고, 이 맵은 초보 고수를 다 떠나서 초반, 후반 사고가 항상 생기는 맵이라 멀티 스피드 팀전 기준으로 이 분 오 초가 확실하게 나온다면 상황에 따라 고수도 이길 수 있습니다. 부스터 한 개 모으고 부스터 지를 준비. 더블 드리프트 중요 구간이에요. 이 구간은 가능하면 길게 끌수록 좋다고 생각해요. 다른 분들은 곧 나오는 구간에서 고속턴을 사용하는데 전 그런 거 없죠. 이 랩 마지막 장애물 중요해요. 배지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? 피해주면 장애물 위협은 끝입니다.
방금 구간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즉각 피할 수 있죠. 여기서 부스터 쓰면 마지막 부스터 부족하니 드리프트. 그럼 이 분 삼 초가 나옵니다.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쫓아만 갈 수 있다면 기회가 생기는 것이 카트라이더잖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다음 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